프로처럼 멋있는 폴로스루를 만들기 위해서는 제가 두 가지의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요. 두 가지를 먼저 한 번씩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이렇게 손에 공이 있는데 이 공을 오른손만 가지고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보통 물수제비 뜬다라고 얘기를 표현을 많이 하는데, 자, 이 동작을 물수제비 뜨듯이 한번 던져보도록 하는 거예요. 이렇게. 대신에 이때 포인트는 저희가 동작을 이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공을 낮게 던지는 거에 포인트를 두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던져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이렇게 채를 거꾸로 잡고 오른손만 가지고 스윙을 해보도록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체크 포인트 두 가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중요한 점은 어떻게 던져졌는지를 체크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 두 동작의 폴로스루를 제대로 길게 못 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으로 공을 던졌을 때 힘이 없거나 혹은 공이 똑바로 날아가지 못하고 왼쪽 혹은 힘이 너무 없으면 오른쪽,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날아가지 않을 거고요. 두 번째 체크 포인트에서 확인하셔야 될 점은, 자, 오른손 한 손만 가지고 스윙을 했을 때, 자, 이 오른손이 스윙을 하고 났을 때 어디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폴로스루가 약한 분들은 한 손으로만 휘둘렀을 때도 손이 내 몸 앞에 이렇게 짧게 휘둘러지는 걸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자, 이때 오른손은 휘두르면 오른손만 가지고 휘둘렀을 때, 자, 앞에서 보시면 훨씬 더 몸을 지나쳐서 앞으로까지, 자, 이렇게 길게 휘둘러지는 동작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힘이 없으면 오히려 저희는 폴로스루를 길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힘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동작을 강화시켜서 폴로스루를 늘리는 방법이 있고, 또 이 느낌을 살려서 스윙에 접목해서 폴로스루를 늘리는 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하고 방금 공을 던졌던 느낌, 채를 길게 휘둘렀던 느낌을 가지고 동작을 해보시면 폴로스루가 훨씬 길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저희가 알고 있는 폴로스루, 결국 팔이 펴져 있는 동작은 내가 힘을 단단히 줘서 억지로 밀어서 팔을 펴는 동작이 아니라 오히려 오른손을 제대로 사용해서 저희가 힘을 제대로 사용해서 편안하게 팔이 늘어지는 동작이 오히려 프로처럼 긴 폴로스루 동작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 이렇게 체크 포인트 첫 번째, 두 번째 동작을 반복 훈련을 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폴로스루 동작이 나올 수 있게 됩니다.